브라질에서도 정말 좋은 오렌지를 찾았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.
따봉! 따봉!
지석이가 아주 까다로운 문제의 정답을 맞히자 석진이가 잘했다며 엄지척해 보였다. 그것을 본 경희가 나는 아래 조각들로 똑같이 표현할 수 있는데 라고 말했다. 어떻게 표현했을까? 간만에 또 나네 경희.
이걸로 표현할 수 있다고?
내 문제는 왜 이렇게 어려워?
글쎄.
음. 형 이거 무조건 그림이겠죠? 지석이 형?
응?
무조건 그림이죠.
아니야, 나 글씨일 수도 있을 것 같아.
엄지척을 글씨를 어떻게 해요?
아니 그냥 뭐 best, good, 뭐 엄지척 너무 일차원적인 거 아니야?
엄지척.
최고?
정답. 이렇게 못 넣잖아.
정답 나왔어요, 정답.
What?
자, 두 분 들어주시고요. 대박.
왜요?
우와, 이거 맞으면 대박이야. 소오름이야, 소오름.
G.
아니, 지가 너무 안, 안 예쁘게 생겼는데?
아, 좀만 빨리.
D부터 만들게요.
소오름인데 지금. 소오름, 소오름.
G D
Good.
Good.
오.
야, 이거 대단한 아이디어인데?
Good.
진짜? Good이에요? G가 너무 못생긴 거 아니야?
저 정도.
실제로 또 다른 답도 있어요, 저거 말고.
아.
해보자.
Good이에요? 그것도?
아, 이것도 맞아요?
아니, 그러니까 good이 다르게 생겼다고?
G가 어떻게 다르게 생겼을 것 같은데.
그래, G가 다르게 생겼을 거야. G가 너무 못생겼어. 어? 어? 오!
뭐예요?
인테리어 좀 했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거꾸로, 거꾸로.
그치.
오. Good.
이렇게. Good!
구경?
야, 이거네, 이거. 야, 이거 인테리어 감각이 좀 있어야겠네. 또 하나 해봐, 또 하나, 또 하나. 또 하나 해봐.
어, 어.
또 하나 하면 내가 형이라 부를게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장원 할 수 있어.
음.
진짜 소름, 와. 우후. 안 불어도 되겠다.
아, 좀 어려운데? 얘 떨어졌나 봐. 아까 아까랑 똑같죠, 이거?
네.
완전.
완전.
형이랑 안 불어도
좀 길게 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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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길게 빼. 얄쌍하게. 옳지.
어, 어, 어.
됐다 됐다 됐다. 이거 된 거야 이거.
됐어 됐어.
이게?
이거 된 거야.
그거 약간 턱 빠졌어요.
그러니까.
어,
저걸 오른쪽으로 밀면 될 것 같아.
그렇지.
턱 빠진 굿인데?
저걸 오른쪽으로 한 칸 밀어요.
어, 그, 어, 깔끔해. 이것도 깔끔해.
와! 오! 이게 원래 답인가 보다.
아, 이게 시청자분은 저거를 원래 저 답으로 얘기를 했어요.
원래 내려와. 야, 이거네, 이거. 야, 굿으로 발상 바꾼 거 되게 잘했다.
음.
김다인이 굿을 생각해가지고.